처음 보여드리는 시사인데 저희 정말 궁금해요. 여러분들이 어떻게 영화를 봐주셨는지 정말 궁금해요. 재밌으셨어요? 이렇게 혹은 <laughs> 이렇게 혹은 <laughs> 혹은 이렇게라도 영화를 보시면서 웃으셨던 분 손 한번. 와, 와, 좋다. <laughs> 그럼 막 조금이라도 눈물이 나셨던 분 영화를 보시면서. 아, 네. 이 영화를 보고 안 오신 분들도 계시네요. 네. 부끄러워서 손 안 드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개봉 전인데도 이렇게 많은 관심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아, <laughs> 이따 올라갈 때 가까이서 한번 뵙죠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이제 개봉일 12월 19일입니다. 그 전에 여러분들 먼저 영화를 봐주신 여러분들 좋은 글들, 주변 분들은 좋은 말씀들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좋네요, 여러분들. <laughs> 직접 가까이 보니까. 예. 마이크를 넘겨야 되는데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네. 자, 반대로 다시 한번 돌릴게요.
저 사진 다 찍었습니다. 네, 정말 굉장한 사진이 나왔거든요. 네. 자, 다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또 저희 다음 관에 인사를 하러 가야죠. 일단 우리 효주 씨.
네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제가 이상한 버릇이 생겼어요. 이제 집에 들어가서 꼭 컴퓨터를 켜고 반창고를 검색해서 여러분들이 쓰신 글들 제가 읽는 습관이 생겼어요. 여러분들 쓰시는 글들 저희가 모두 다 보고 있으니까 진심 어린 그런 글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.
네, 안녕하세요. 고민수 역을 맡은 한효주입니다. 네, 저